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신소재 물리학과에 재직 중인 정준호 교수입니다. 2020년 3월 미국 물리학회가 제공한 홈페이지에 가상 발표한 내용을 한국어로 다시 발표하고자 합니다. 제가 발표하려고 하는 내용은 플랑크 상수값의 이론적 유도와 수소 방출 스펙트럼에서 광자의 전자기파 본질에 대한 수학적 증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그림에 대해서는 아주 익숙합니다. 그리고 이 전기 쌍극자 모멘트는 전자기 스펙트럼의 이 부분의 존재를 설명하는 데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쌍극자 복사가 어떻게 전자기 스펙트럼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지를 발표할 것입니다. 오늘 발표할 내용은 먼저 어떻게 플랑크 상수가 이론적으로 유도하는지를 설명하고, 다음으로 전자기학 관점에서 수소 원자의 내의 전자가 왜 원운동을 해야 하고, 그리고 전자전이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설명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 본 연구가 발견한 고전 전자기학의 에너지 준위와 양자역학의 에너지 준위의 차이점을 비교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자기 스펙트럼에서 엑스레이와 gamma ray 방출은 어떻게 방출되는지를 분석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두 가지 유형의 쌍극자 복사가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는 전하량이 변할 때이고 다른 하나는 교류 전류가 흐를 때입니다. 그러나 저는 전하량이 일정한 전하가 진동에 의해 쌍극자 복사를 방출하는 또 다른 두 가지 유형이 있음을 추가로 발견했습니다. 전기쌍극자 복사와 진동과 회전하는 자기쌍극자 복사입니다. 우리는 쌍극자 복사를 전기쌍극자 복사와 자기쌍극자 복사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전기쌍극자 복사의 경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거리가 일정한 경우와 다른 하나는 전하량이 일정한 경우입니다. 자기쌍극자 복사의 경우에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교류가 흐를 때이고 다른 하나는 전하량이 일정한 전하가 진동하면서 공전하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수소 원자에서 회전하면서 진동하는 전자가 왜 시간 종속의 전기쌍극자 모멘트가 발생하는지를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왼쪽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이 진동과 회전하는 전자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RNOR에서 회전하면서 교류를 생성할 때 자기쌍극자 복사가 방출됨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공전하는 자기쌍극자의 최대 자기쌍극자 모멘트는 이 값이며 오메가 NOR은 진동과 회전이 결합된 수정된 각 진동수입니다. 만약에 RNOR과 오메가 NOR을 계산하면 우리는 총 복사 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아의 안정화 조건에서는 전자가 회전하면서 진동하기 때문에 RNOR의 반경이 이동할 것이고 N이 1인 경우는 이 그림이 됩니다. 여기서 외부 에너지의 전자가 공전과 진동을 동시에 하면 아래 그림과 같이 빨간 선의 반경에 따라 공전하지 않을 겁니다. 그 대신 전자는 진동과 공전하는 전자의 중심 반경인 검은색 선을 따라 공전할 것입니다. 이 공전 반경의 면적이 자기쌍극자 모멘트의 단면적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진동 횟수가 n equal 1이면 초기 전류값은 이것이고 진동하는 자기쌍극자 모멘트의 최대값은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 값이 됩니다. 이 참고문헌의 그림에서 스칼라 포텐셜은 0이고 지연된 벡터 포텐셜은 이와 같이 주어집니다. 여기서 복사 영역에서 벡터 포텐셜은 다음과 같이 얻을 수 있으며 이 벡터 포텐셜을 가지고 우리는 이와 같은 시간 종속의 전기장과 자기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전기장과 자기장의 값을 가지고 이와 같이 총 복사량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정식에서 우리는 총 복사 전력은 다음과 같이 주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총 복사 전력은 단위 시간당 수소 원자의 에너지 준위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값을 통해 플랑크 상수값을 이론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자는 진동 횟수인 n제곱분의 1에 따라 총 복사량을 방출한다는 것입니다. 본 연구에서 발견한 것들 중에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동 횟수는 양자역학의 주양자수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저상태인 n equal 1인 경우 총 복사 전력의 결과는 수소 원자의 전자가 외부 에너지도 없이 영원히 전자기파를 방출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은 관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자는 외부 에너지가 없을 때에는 균일한 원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전자가 가장 안정한 상태는 전자가 일정한 속력으로 공전하는 겁니다. 여기서 가속도 A가 제로라는 것은 질량의 관점이 아니라 전하의 관점이라는 것을 명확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수소 원자의 전자가 외부 에너지를 받아 진동할 때 렌츠의 법칙에 따라 전하량이 일정한 전자는 전자기파 형태의 빛으로 진동 에너지를 방출하고 가장 안정적인 조건인 균일한 원운동을 하는 것임을 발견했습니다. 이 그림은 전자를 전하로 보았을 때 전자의 진동에 의해 발생하는 시간 종속의 전기장과 이 전기장의 변화에 의해 발생하는 시간 종속의 자기장이 생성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수소 원자 내의 전자가 어떻게 에너지 전이가 일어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부 에너지에 의해 전자의 진동 횟수가 n이 5인 상태로 증가했다가 안정화 상태로 되돌아오기 위해 낮은 진동 횟수인 n이 2로 이동하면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따라 단위 시간당 총 복사 에너지의 방출된 파장값은 이와 같이 주어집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진동 횟수가 높으면 각 회전 진동수가 작아져 방출하는 에너지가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전자와 양성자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전기장의 세기는 작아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바이저 저자가 쓴 현대 물리학 책의 그림은 우측에 있는 그림으로 수정되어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고전전자기학의 에너지 준위와 양자역학의 에너지 준위에 대한 차이점을 비교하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전자기파를 방출하는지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보아의 안정화 조건 하에서 고전전자기학에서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전자기파를 방출하고 양자역학에서는 에너지 전이라는 방식으로 전자기파를 방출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보아의 안정화 조건 하에서 고전전자기학의 자기쌍극자 복사와 양자역학의 에너지 전이를 구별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양자역학은 진동하면서 회전하는 전자를 진동 대신 시간 독립인 파동함수를 이용하여 시간 독립인 에너지 준위를 얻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전전자기학은 전자의 진동과 회전을 모두 고려했기 때문에 전자운동에 대한 시간 함수의 벡터 포텐셜을 이용하여 총 복사 전력을 얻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슈뢰딩거 방정식인 이러한 식들과 전자기학의 벡터 포텐셜 식들과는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자기 스펙트럼의 전체를 연결하기 위해 전하량이 일정한 전하의 전기쌍극자 복사를 이용하여 엑스레이와 gamma ray 방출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 그림들은 전하량이 일정한 전하에 대한 쌍극자 복사를 방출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자기쌍극자 복사는 앞에서 설명했지만 좌측에 있는 전기쌍극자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참고문헌으로부터 전기쌍극자 모멘트에 대한 벡터 포텐셜과 총 복사 전력은 이와 같이 얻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는 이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러한 쌍극자 복사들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전자기 스펙트럼을 설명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의 결론은 물질을 전하의 관점에서 보면 전자기파라는 것은 외부 에너지에 의해 전기쌍극자의 전하가 진동 또는 진동과 공전할 때 그 전하가 다시 평행 상태로 되돌아가기 위해 그 전하가 보유한 진동 에너지를 방출하는 하나의 행태이다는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